왜 나왔어? 안에 있으니까.
싫어, 심심해.
아빠 말 안 들으면 병원 가서 또 주사 맞아야 된다.
나 이제 머리 안 아픈데.
응?
싫어, 줘.
아, 네가 있으라니까.
아, 싫어, 줘. 심심하단 말이야.
아이,
아, 줘.
아빠 말 안 들을래?
아, 싫어, 줘.
필요 없는 모세혈관들이 계속.
의사 선생님이 뭐래? 집에 가도 된대? 나 집에 갈래, 아빠. 어? 아빠.
왜?
나도 업어줘.
연희야, 우리 노래 하나 할까?
응.
무슨 노래 할까?
음, 아빠 크레파스.
아빠와 크레파스? 크레파스 아빠가 아니고? 아, 아빠와 크레파스?
<laughs>
시작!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.
어젯밤에 우리 아빠
빠르게 돼야 알이 얼어버리지 않습니다. 수컷은 혈관에 붙어있는 주머니에 알을 품고 밖의 온도보다 팔십 도나 더 따뜻하게 보호합니다.
우리 연희가 토마토를 다 먹었을까?
그리고 겨울 동안
안 먹었을까? 응?
알이 안전하게 수컷의 주머니 속으로 들어가면 암컷은 떠나도 됩니다.
이거 내려놓고
다시 해빙을 걸어 바다로 긴 여행을 합니다.
이거 하나만 더 먹자. 응?
자신들의 짝을 세상에서 가장 깊은 곳에 놔두고 가는 것이죠.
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.
의사 선생님이 이거 많이 먹어야 연희 머리 안 아프다고 했는데?
영하 칠십 도까지 기온이 내려가고 폭풍이 몰아닥칩니다.
그럼 이거 먹으면 동물원 가.
펭귄들은 온기를 위해 빽빽하게 모입니다.
동물원?
이보다 더 아량 있는 펭귄들은 없습니다. 하지만 황제 펭귄들에겐 살아남기 위한 일이죠.
연이 펭귄 보고 싶어?
이러한 닥치는 대로 하진 않습니다. 바람을 가장 많이 맞는 펭귄, 바람이 덜
좋아. 이거 먹으면 아빠가 동물원 데리고 간다.
펭귄은 모두 가운데
진짜?
진짜?
나누어 먹게 하는 것이죠. 이들은 순서를 지키면서 남극 추위를 이겨냅니다.
하얀 약은 머리 좋아지는 약. 그렇지.
봤어.
그리고 이 파란 약은 키 크는 약. 그렇지.
근데 왜 약 먹어도 키 안 커?
응? 그건 우리 연이가 약을 잘 안 먹으니까 그렇죠. 약을 잘 먹어야 되겠죠? 알았어요. 자, 좋아, 이제.
어. 싫어. 병원 가기 싫어. 동물원 갈래.
연이 자꾸 머리 아픈 거 싫잖아. 병원 가서 치료받고 빨리 나아야지, 안 그래? 빨리 가자.
의사 아저씨 싫어. 주사 맞는 것도 싫고.
의사 아저씨가 연이 머리 아픈 거 낫게 해준다고 그랬어. 빨리 가자.
나 이제 머리 안 아파. 동물원 갈래. 동물원 가자. 어? 약속했잖아. 어? 아빠.
그럼 동물원 갔다가 병원 가는 거야? 안 그럼 아빠 그냥 일하러 간다. 이제 뭐 하러 갈까? 응?
펭귄
펭귄? 진짜 펭귄? 좋아, 진짜 펭귄 보러 가자. 뭘 뛸까? 뛰자, 뛰자. 자, 자, 자. 연이야, 펭귄들이 남극에서 헤엄치느라고 바빠서 다음 달에 온다는데? 다음에 아빠랑 다시 오자. 응?
연희야! 연희야! 연희야, 왜 그래? 어? 왜 그래, 연희야? 연희야, 연희야, 연희야! 아, 정신 차려봐, 왜 그래? 아빠 뭐야? 어? 눈 좀 떠봐! 연희야! 내 돈, 내 돈, 내 돈!
산소 이 리터.
네.
일 대 사 에스디.
예, 알겠습니다.
아빠, 아빠.
일어났어? 아빠 금방 오실 거야.
보호자 어디 갔니?
모르겠어요. 금방 온다고.
가뜩이나 자리 모자라서 난린데 여기가 무슨 입원실인 줄 아나. 보호자한테 연락해봐.
네.
아씨, 가르쳐 것 같아.
인질범들하고.
형님! 아, 내려와십니다.
어머, 쟤 누구야? 너무 귀엽다.
애 도로 갖다 놔라.
예? 알아도 데려오라고 하셨잖아요. 예.
야, 이 똘팍 새끼들아. 저거 안 보이냐? 저거? 니들이 내 신세 조질라고 환장을 했냐? 애가 없어졌다고 난리가 났잖아!
지금 가면 짭새들 쫙 깔렸을 텐데.
그럼 아무 병원에다 갖다 놓으면 안 될까?
씨발 똥개 훈련시킨 것도 아니고 씨, 그 새끼 왜 은행까지 털고 지랄이고 씨.
어? 애를 애를 동물병원이 뭐니 동물병원이 이 짐승 같은 놈들아. 어?
지금 여론이 좋질 않아요. 인질극 상황도 안 좋아지고 있고. 아무리 복지단체라지만 저희도 여론을 무시할 수 없거든요. 도와드리고 싶었는데 죄송합니다.
빨리 와, 빨리.
이리야, 이리야.
아, 늦게 됐다, 늦게 됐다. 다시 가요. 가위바위보! 빵! 아싸!
현이야, 미안해.